들어와, 마크.
근데 형아 맵에 가게 해줘.
오케이.
순간이동도 해줘, 형아한테.
오케이.
내가 아무것도 안, 안 보실게.
알겠어, 바보야. 조용히 해. 야, 집 다 캐고 와.
어, 집 다 캐고 올게. 티엔티로 부시고 와도 돼?
티엔티로 보시지 마, 임마. 나 그리고
왜?
대화 열기 버튼을 눌러서 채팅 열기.
크리에이티브 안, 안 하게 해줄 건데? 나는 여기서 멈췄으니까 여기서 잠깐.
아, 판다가 나 때리는데, 스켈레톤. 여기 사막이야, 형아?
들어왔냐?
아니, 아니, 아직 들어왔어.
코로, 토도도도도도도도.
떠!
건날개 컨트롤 우리는 하지 않을 거야.
음,
음.
음,
음, 형아 비밀방. 음, 형아의 비밀방.
음. 아, 마크 있으면 좋은데.
형아의 비밀방.
형아의 똥꼬방. 안 돼, 안 돼, 안
그래서 시간을
윤희님이 게임에 참여했습니다.
돼.
다 자정으로 해놓고 자고 일어나면 여기 이렇게 비밀 공간이 생겨요.
안 돼. 아니, 안 돼. 아, 뭐해? 나 형한테 하, 가게 해줘. 나 집에 없어.
윤희님.
어, 오케이. 형아, 나.
떨어져.
아,
떨어져 봐.
떠. 아,
야, 형아, 형아 선인장 타워야. 유나, 형아 선인장 타워.
오.
아따가, 아따가. 실제로 따갑진 않습니다, 유나.
아, 아, 따가. 이거 안에 나 물어봤어.
잠깐만. 호잇.